네, 션킴입니다.
어, 명희님, 아침에 아홉 시에 그 맥센차, 어우, 대박인데.
네. 네. 아, 아홉 시에 장착한 거, 예.
대박인데.
대, 대박이에요?
예, 왜 그러냐면, 이게 지금 이 자동 미션 기아 변속할 때 탁탁 기아 넘어가는 그 충격 있잖아요.
네. 네네.
그게 없어졌어.
싹 사라지죠.
예, 싹 없어지고, 부드럽게 착착 다음 단으로 기아가 넘어가.
<laughs> 아.
내가 지금 이제 새 차라 그 동생들 세대 달았다고 했잖아요.
동생들 세대 선생님이 소개시켜 준 거 아니에요.
예, 그 걔, 걔들이 내가 그래서 내가 야, 나 잘해야겠다.
예. <laughs> <laughs>
나 지금 그 연비 때문에 내가 약간 <clears throat> 피해의식이 있다.
예.
나는 똑같이 일을 해도 항, 항상 그 작은 차 지금 같이 실으면 똑같이 가고 한 사만 원 정도 지는 거요.
예. 예.
이백, 이백오십 킬로미터 기준으로.
예.
그래서 내가 그 피해의식이 좀 있었어요.
예.
물론 이제 지들보다 차는 세차 타니까 몸은 편할지 모르지만 벌이가 안 되잖아요. 근데 또 하나 보니까 그 전압 잡아주는 거 뭐 그거 있잖아요.
네네.
나는 새 차라고 해서 그게 들어가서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,
전류 전압 안정기는 암전류와 노이즈를 잡아줍니다.
아,
전류가 새는 거를 끝까지 다 밀어주는 역할을 하죠. 굉장히 효과가 있, 좋아요.
그래서, 그래서 나는 진짜 그쪽으로도 더 지금 잘 됐다고 생각이 되고, 또 유튜브 내가 날마다 보고 있거든요.
네네.
내가 이제 다니면서 뭐 수원이건 인천이건 그 옛날에 내가 그 같이 그 티알에스 무전기로 이렇게 하던 그 회원들이 많아요.
예.
소문을 좀 내서 그래야겠네. 이제 좀 싼 거 싣고 가도 이제 나 기름값에서 접어지니까 나 마음이,
네. 동생분들은 다 잘 나간다 하죠?
예, 아이, 제 볏짚 싣고 온 애 있잖아요.
뭐래요? 뭐래요, 동생분들? 예.
걔는 뭐 가봐야 농장이 뭐 다 산속에 있고 올라가야 되고 그러니까 형님 섰다가도 이제는 가볍게 그냥 착 차고 올라가요. 왜 얘 걔가 고바위 올라가다가 이렇게 꺾는 각도가 나오면은 일단 속도를 줄였다가 줄였다가 지그시 차고 올라가야 돼.
<laughs> 네.
그게 안 돼가지고 걔가 그게 스트레스가 엄청났었는데 지금 그게 싹 없어졌다 하잖아.
네.
내가 그래서 사람이나 차나 의사를 잘 만나야 돼.
네.
진단, 진, 예, 진단, 돌팔이가 진단해가지고, 어?
<laughs> 그렇죠.
감기약 주고 만병통치약처럼, 아, 괜찮다고 다음날 약효, 약효 떨어지면은 또 아프잖아. 고맙고 내가 선전을 많이 할 거예요. 이, 이, 이거는, 그리고 대형차가들은 무조건 해야 돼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예.
지금 천오백 원대 기름값에 일 백 원어치 하면 천 원어치 하면 뭐예요?
예.
지금 마진 삼십삼 퍼센트나 가져가나?
예.
천 원짜리 받고 가야 돈 삼백삼십 원, 삼백오십 원 남는데, 나는 이걸 다 쓰니까 이제 내가 백 원씩은 더 이득이라고 생각하고 다니면 이제 <laughs> 좀 싼 거 실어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식사 맛있게 하시고, 예, 예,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번씩 들릴게요.
네네, 고맙습니다. 안전운전이 최고입니다. 네. 네네, 건강하세요.
어, 예, 예, 수고하십시오.
네, 네.